안녕. 내 이름은 멜린이야. 뚱녀지. 내 꿈은 아이돌이야. 그래서 난 오늘부터 열심히 다이어트를 할 거야. 휴, 힘들다. 그래도 열심히 다이어트 해야지. 일주일 뒤. 좋아, 드디어 살을 뺐어. 이제부터 안경 벗고 렌즈 껴야 되겠다. 쓱. 이제 반에 들어가야겠다. 얘들아, 안녕. 좋은 아침이야. 너 누구야? 전학생이야? 나 멜린인데. 헐. 야, 뚱녀가 바뀌었어. 근데 좀 예뻐짐. 우리 반에서 미인 칠 등 정도 되겠는데? 그건 인정. 내일이 되고. 와, 드디어 내일이 됐다. 학교 끝나고 바로 가야지. 안녕하세요. 땡땡땡 오디션입니다. 바로 오디션 시작하겠습니다. 참가자분들은 순서대로 나오시면 됩니다. 시작! 그럼 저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잘 봤습니다. 참가자분들은 그냥 바로 나오세요. 아, 드디어 내 차례다. 빨리 나가야지. 감사합니다. 결과가 내가 합격? 와! 그날 밤. 흐암, 내일 염색하자. 애들 안녕. 헐, 저 인스타 프로그램에 난리 난 앤데. 하하, 아직도 몰라, 몰라보는구나. 나 멜린이야. 헐, 그렇구나. 하하. 야, 멜린이는 내 거니까 건들지 마라. 하하, 애들아 싸우지 마. 끝.